자, 누나. 자, 자, 이십팔 곱하기 이십팔은?
어?
이십팔 곱하기 이십팔은?
선생님, 그거를 어떻게 해요, 선생님?
그러면 좀 쉬운 문제. 십 곱하기 십은?
십 곱하기 십, 백이요.
십, 십일 곱하기 십일은?
백이십일이요.
그러면은 칠 곱하기 이십오는?
칠 곱하기 이십오요? 선생님, 잠깐만요!
네.
<laughs> 선생님!
오늘 이걸 풀어야지. 자유시간 오십 분이 한다.
네, 저기, 저기, 잠깐만. 칠 곱하기 사십오요?
네, 이거 풀어야지. 이거 풀어야지.
삼백십오!
삼백 건닝하지 마. 건닝하지 마. 뭐 레전더리 펫 빼야. 아, 뭐해? 뭐해? 거짓 국가에서는 거래 법으로 금지하고 있대. 뭐야? 둘, 뭐야? 은서가? 자, 여기 뒤에서 여기 여기서 팔 군번병이 백 개 시작! 팔 군번병이 백 개!
뭐라고?
팔 군번병이 백 개.
팔 곱하기 백 개를 어떻게 해요, 선생님?
여기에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참고로 저 여기 학교 만들었는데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요? <laughs> 자, 여러분, 여기는 삼 학년 일 반이고요. 여기 여기가 삼 학년 삼 학년인데 여기가 오늘 쓸 학교입니다. 하, 자, 그리고 일 층도 있습니다. 여기는 나가는 데고 여기는 특수반입니다. 자, 우선 마, 우선 마저 하겠습니다. 백 개 다 했니? <laughs> 백 개 다 했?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벌써, 벌써 열 개 한 거 아니야? <laughs> 다 했다. <laughs> 몇 가지? 백 다 했어. 백, 백 다 했는데? 다 했다고!
다 했어요? 오케이.
네. 그러면 다시 풀어봐. 다시 풀어. 다시 풀어. 아이, 여기 원래 여기 자리 아니었잖아.
원래 가끔 이렇게 애들끼리 자리를 바꾸는 거예요, 선생님.
자, 공부한다.
다시 공부. 자, 이제, 이제, 이백삼십구 시 시작입니다. 쉬는 시간 동안에 무슨 민찬이랑 아연이랑 수호랑 음, 나현이랑 이렇게 모두는 다 쉬었지만 운동생활님만 지금 운동한 지금 벌칙을 할 겁니다. 이 이번에는 그 뭐냐 그 육이오 전쟁에 대해 알아볼 건데 여기서 중요한 말이네요. 자, 수 여러분, 아니, 아, 여러분 육이오 전쟁에 대해 알고 있습니까? 여기서 전쟁으로 인해 없어진 가족을 이산가족이라고 합니다. 지금 누나 지금 지금 엄청 깔았지만 들었겠죠? 그건 바로 이산가족이라는 건데 이산가족이 뭐냐, 육이오 전쟁 때 잃어버린 가족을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자, 방금 말했던 거를 지금 벌칙했던 은둔세야님이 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제가 힌트를 주자면 이응 이응 시읒 비읍 지읒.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저 다시 다시 알려주시겠어요?
자, 육이오 전쟁으로 인한 이 아니 잠깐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 <laughs>
선생님 저 역사를 모릅니다. 선생님 다른 과목은 안 돼요.
이번 이번에는 이번에 팔 구표벽이 열 개, 팔 구표벽이 열 개 하고 와요.
저 역사를 몰라요.
자, 팔 구표벽 언제 하는 거야? 그렇지,
에이.
그렇지. 아 뭐야 이거 이것 때문에 박수를 못 치잖아. <laughs> 왜 박수 칠 수가 있잖아. 자, 열 개 다 했습니다. 다시 가서 앉으십시오.
자, 이제, 이제 삼십일 교시에 시작하겠습니다. 삼십일 교시는 놀이체육입니다.
선생님, 저 조퇴할래요.
<laughs> 조퇴, 조퇴하면은, 야, 지금, 조퇴하면은, 조퇴하면은, 내일 재미있는 활동할 건데 그거 못하는 걸로. 그러면, 조퇴는 못해.
조퇴하겠습니다. 왜요?
놀이체육이 가야지. 놀, 놀이체육 가야 돼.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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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자, 벌써 육십삼 교시가 되었군요.
선생님, 이거 맞습니까?
<laughs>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제 하교인, 이제 다른 반들은 하교하지만 우리 반만 칠십 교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조퇴 아닙니까?
그러면은 아직 칠 교시가 남았는데 지금 책을 꺼내오십시오.
네? 책이요? 선생님, 저희는 책을 받은 게 없는데요.
그래요? 제가 책 주시겠습니다. 책을, 책을, 내가 책 줄게. 책, 책 읽어라. 어딨니? 아, 찾았다. 여기 책.
어디요?
여기.
어머, 이게 뭐예요?
이거 책, 읽어!
와!
읽어! 그냥 읽어라! 읽으라고! 읽어!
아, 던져!
<laughs> 야, 이거 던지면 어떡해.
가자!
뭐야! 야! 좋대, 좋대. 좋대. 뭐야, 어디 갔어? 좋대. 뭐야! 나가라고 하는데? 잠깐만.
아, 선생님.
뭐야? 잠깐만.
돌아가겠습니다.
아! 잡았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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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이제, 이제 책, 이제 책방 시간 끝났습니다. 책을 돌려주십시오, 저한테.
싫은데요? 이거 제 거예요, 사실.
<laughs> 무슨, 내가 줬는데!
이거 사실 제 건데요?
야! 지금 교무실로 가자, 교무. 안 돼, 그니까 교무실로.
싫어요! 안 갈 거예요?
안 되겠다.
저 조퇴할 거예요, 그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이거.
아!
이거, 이거, 수련반 선생님한테 혼내야겠어. 수련반, 어.
똑똑 똑똑똑 수련반 선생님! 자, 오늘도 마지막 칠십 교시가 되었습니다.
선생님, 이것은 지옥입니다.
<laughs> 칠십 교시는 칠십 교시는 국어인데요. 은들생님은 특, 특수반이 있으니까 지금 특수반에서 수업해야 됩니다. 특수반 내보내기.
으아!
특수반으로. 자, 아기, 어, 자, 자,
선생님, 잠깐만요. 여기 어디예요? 어머나, 선생님.
뭐?
어머, 선생님, 거기 어떻게 갔어요? 수련반이 아니, 어떻게? 선생님, 뭐 하는 곳이죠?
여기는 여기서 공부하거라.
선생님, 못 들어가는데 어떻게 공부해요? 어머!
<laughs> 여기서 공부해? 야, 뭐야, 좋다. 야, 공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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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 야, 야, 난 뭐야, 난장판 됐는데? 자리에서 일어나!
싫은데요?
<laughs> 자, 뭐? 이번에는 각각 삼십 개씩 해.
아, 아, 일어날게요.
지금, 지, 지금까지 했던 벌칙을. 아, 뭐야? 니가, 뭐, 왜, 너가,
야, 이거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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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야, 이거 봐봐. 아니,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응?
이거 봐봐.
응? 응?
이거 보여? 이거 보여?
아!
김정은.
맞네! 이게 뭐야? 잠깐만요. 잠깐만! 아니, 잠깐만, 방금, 방금, 얘가 무슨 김정은 이미지를 보여줘가지고. 자, 자! 김정은이 입장이니까. <laughs> 지금, 엉, 엉덩, 코끼리, 자, 뭐냐, 그, 그 뭐냐, 그, 도로, 이렇게 한 바퀴를, 이 교실 전체를 한 바퀴 돌아야.
이거 왜요?
왜냐하면, <laughs> 이게 벌칙이다. 자, 이렇게 해서 상황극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 오늘 상황극 왠지 재밌을 것 같아.
맞아, 영상.